기적을 파세요. 민이네 집에 큰 걱정거리가 생겼어요. 동생 철이가 병에 걸려 몇 달째 누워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아빠도 안 계시는 민이네 집 형편으로는 수술은 엄두도 낼 수가 없었어요. 엄마, 철이 병원에 가서 수술하면 나을 수 있다면서요. 수술비가 어디 한두 푼이어야지. 기적이라도 있으면 모를까. 엄마가 힘없이 말하셨어요. 민이는 학교에 가서도 엄마의 말만 떠올랐어요. 기적? 기적이 뭐지? 기적만 있으면 철이가 나을 수 있는 건가? 집으로 돌아온 민이는 허겁지겁 돼지 저금통을 뜯었어요. 1,000원, 2,000원, 우와, 모두 7,600원이네. 근데 기적은 어디 가서 사야 되는 걸까? 민이는 돈을 들고 밖으로 나오다 영훈이를 만났어요. 영훈아, 기적을 사야 하는데 넌 혹시 어디서 파는지 아니? 기적? 그게 뭔데? 먹는 거야? 응, 우리 엄마가 기적만 있으면 철이가 나을 수 있대. 그럼 약이겠구나. 저기 약국에 가면 팔걸. 미희는 약국으로 달려갔어요. <laughs> 저기 기적 주세요. 기적? 아니, 기적이라니? 제 동생이 아픈데요. 기적만 있으면 나을 수 있대요. 이를 어쩌나? 여기선 기적을 팔지 않는단다. 기적을 팔지 않는다는 아저씨의 말에 민이는 울상이 되고 말았어요. 그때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. 꼬마야, 네 동생한테 어떤 기적이 필요하지? 저도 잘 몰라요. 수술을 해야 하는데 돈은 없고 기적만 있으면 살릴 수 있대요. 그래서 기적을 사러 왔는데 이제 우리 철이는 어떡해요? 어허, 저런. 그래, 돈은 얼마나 있지? 이만큼요. 제가 1년 동안 저금한 거예요. 이런, 많이도 모았구나. 어디 동생이 있는 곳으로 가보자꾸나. 할아버지, 그럼 이 돈으로 기적을 살 수 있는 거예요? 그럼 잊고 말고. 할아버지는 철이를 진찰한 뒤 병원으로 옮겨 직접 수술까지 해주셨어요. 그 할아버지는 큰 병원의 유명한 의사였거든요. 고맙습니다. 우리 철이를 살려주셔서. 그런데 선생님, 지금 당장 수술비가 없어요. 하지만 제가 몇 년이 걸리더라도 꼭 갚아드리겠습니다. 걱정 마세요. 벌써 민이에게 기적값을 받았는거요. 네, 기적값이라고요? 할아버지는 어리둥절해하는 엄마에게 민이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. 할아버지가 내민 수술비 영수증에는 수술비용 7,600원이라고 적혀 있었답니다.